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베짱이의 서재, 책 읽는 베짱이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도서는 이평 산문집 관계를 정리하는 중입니다. 먼저 저자와 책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지은이 이평은 평이라는 공간 속의 주인장으로 2017년부터 매일 밤 SNS에 하루도 빠짐없이 글을 올리는데 구독자가 무려 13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 책은 인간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저자가 보내는 시원한 사이다 조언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책의 구성은 전체 4부로 구성되어 약 70여 개의 짧은 에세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특별히 마음에 많이 와닿았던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이유 없이 너를 싫어하면 싫어할 이유를 하나 만들어줘라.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동안 많이 힘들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 참 시간 허비하고 있었단 생각부터 든다. 결국 그들에게 나를 미워할 정당한 이유를 만들어주면 되는 일을 말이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잘 보일 필요 없더라. 어차피 그런 노력 속에서 싫어할 이유를 찾는 사람들이니까 말이다. 싫어하는 사람에게 싫어할 이유를 찾아주는 것. 이처럼 단순한 원리지만 실천으로는 옮기기에 다소 무리가 있다. 성격이 못되지 않거나 나보다 별난 사람이거나 등등 다양한 이유에서 말이다. 끝끝내 어설픈 흉내만 내고 말 바에는 이렇게 행동하는 건 어떨까? 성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우선 생각부터 정리하자. 무례한 사람들을 현명하게 청소하는 법. 나는 왜 이 사람들을 지금 미워하고 있는가? 그들과 똑같은 행동을 취했을 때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반대로 나에게 끼칠 피해는 얼마나 되는가? 생각을 가지런히 정돈해보면 비로소 이성적인 생각을 할 수 있다. 치미는 분노에 머릿속이 미로 같을 때일수록 본질로 돌아가야 한다. 먹구름이 잔뜩 낀 하늘, 감성을 자극하는 붉은 노을. 결국 하늘은 다 똑같은 하늘이니까.
이성적인 생각 덕분에 사건의 본질이 앞서게 되었다면 더 이상 전전긍긍할 이유는 없다. 애초부터 그들에게 논리정연한 이유 같은 건 없었으니 말이다. 그저 유치찬란한 어린아이의 장난에 지나치지 않을 뿐이다. 장단 맞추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서 당신만 피곤할 뿐이다. 그리고 남을 까내리기 바쁜 사람의 특징. 정신이 온전치 못하거나 내면이 굶주린 경우가 많다. 그래서 공복이 심해질 때면 주위를 어슬렁거리다가 타인으로부터 배를 채우고 보는 것이다. 가장 쉽게 포만감을 느낄 수 있고 남의 것이라 잃을 걱정 역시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결국 나와 다른 세계 속 사람들, 개의치 말고 당신의 방식대로 그들을 상대하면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정 관계에 대해서는 정공법으로 대응할 필요도 있더라. 가만히 당해주니까 그래도 되는 줄 가만히로 대하는 것들, 이유 없이 싫어하는 티를 팍팍 내는 것들에 한해서 말이다. 그 사람이 뭐라고 다 이해해 주어야 하는가. 문득 특이점이 왔을 때 망설이지 말고 유유상종으로 굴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엿 같은 일 하도 많이 당했으니 너도 당해봐라. 미친 또라이가 되어 앙갚음 해줘라. 싫어할 이유만 찾아줄 게 아니라 생각지도 못한 것에서 구구절절 이유를 달아주는 것이다. 아니다 싶은 관계는 내칠 줄도 알아야 한다. 아니다 싶으면 매몰차게 관계를 잘라내는 사람들. 그러한 성향인 사람이 때로는 부럽다. 아니다 싶으면 상황부터 모면하고 보는 나와는 다른 사람들. 먼저 떳떳하게 자신을 아낄 줄 아는 사람들이 부럽다. 당신과 나, 그리고 연결된 사람들의 판이한 입장 표명, 이후 정치질이 난무하는 숨막히는 암투극. 그런 행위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여기는 편이다. 감정 소모하지 않고 원만하게 지낼 수 있지 않나? 굳이 편을 가르고 시시비비를 가릴 필요 있을까? 둥글게 살아가자. 상처를 주면 그것은 반드시 돌아오게 마련이라고. 언젠가 되로 받을 걸 말로 갚아야 할 수 있다는 인생 철학이 이리도 지키기 힘든 말이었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부터 원치 않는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을 때 그 심정이란.
집에 들어서면 하소연할 것도 없이 마냥 울음부터 터트려야지. 굳은 마음으로 거울을 쳐다봤는데 이런 내가 한심스러워 보였는지 전날 밤 연신 술을 들이부은 몰골을 보자 웃음이 터져나왔다. 그래, 사는 게 별거냐. 내 사람, 내 관계 다 챙기면 뭐해. 돌아오는 건 공허뿐인데. 형식만 번지르르한 삶을 살아서 무슨 의미가 있지? 차후에 벌어질 일 따위 생각하지 않는 것. 에라 모르겠다는 심정으로 보기 좋게 관계를 망가뜨리기도 하면서 살아봐야지. 진짜 내 인생을 위해서. 물론 관계의 정답은 없다. 이 사람의 방침이 맞을 수도 때에 따라서 오늘의 방침이 통한 걸 수도 있다. 정답이 없다는 것은 완벽하지 않다는 것. 다시 말해 온전하지 않으니 때에 따라서 다각적으로 변모할 수 있는 사람이면 된다는 뜻이다. 불분명한 세상에서 이러한 사고까지 도달했다면 완전에 수렴하는 중이라 긍정할 수 있지 않을까? 어제보다 성숙한 어른이 될 수 있다는 뜻이다. 그런 의미에서 당신처럼 내성적이며 싸움에 무른 경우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자 한다. 마음가짐 첫 번째, 스스로를 직설적으로 변호할 줄 알아야 한다. 그래야만 진정으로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 그러기 위해서 마음가짐 두 번째, 현실적인 사람이 될 줄 알아야 한다. 의사 전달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선을 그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나는 내성적이고 다정에 친숙한 사람이야 라면 기질적인 한계로 치부하지 말고 말이다. 발현되지 않은 면모를, 가능성을 풀어 헤쳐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세 번째, 실천할 당신이다. 재지 말고 이런저런 시도를 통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갈 차례다. 넘어지고 잘못된 선택이라 후회하는 순간도 있겠지만 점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완연한 선으로 이어가는 것이다. 어떤 선택이든 결국 정답은 없겠지만 그러한 과정 속에서 적어도 부러워하지 않을 수 있다. 이를테면 아니다 싶으면 매몰차게 관계를 잘라내는 사람들이 부럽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당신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기에 누군가에게는 믿음직한 사람일 수 있다. 비록 누군가에겐 미움의 대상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이유 없이 사랑스러운 사람이다. 당신의 둥글둥글함이 누군가에겐 원만한 인상을 줄 수 있을 것이고 어떤 누군가에겐 우유부단함으로 보일 수 있다. 일련의 행위가 자기 객관화를 간과한 본질 부정이라면 위의 문장을 되새기는 것도 좋겠다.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자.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될 필요 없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은 될 수 없어도 당신 자신과 누군가에게 끊임없이 사랑받고 있다. 마음을 주는 일마저 이렇게 어려워서야 앞으로 잘하는 일을 무엇이라 설명해야 해? 마음을 100만큼 주었어도 열밖에 기억 못하는 게 받은 사람과 준 사람의 별 수 없는 입장 차이 같다. 이게 평상시엔 아무렇지 않거든. 애초에 보답을 기대한 일도 아닌데다 내 한 몸 건사하기 바쁜 세상, 구태여 신경 쓸 여력조차 없으니 말이다. 그런데 왜 그럴 때 있지 않은가? 마음이 굉장히 외로움을 탈 시기에 누군가 내 말을 좀 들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주위를 돌아보게 만든다. 그런데 이게 웬걸? 정성 들여 사랑했던 사람들은 이미 자리를 비운 지 오래다. 공감지능이 지극히 떨어지는 사람들을 공연히 마주해야 할 때, 그럴 때 감정이 심하게 북받쳐 오는 것 같다. 마음 병치레가 지속되다 보니 공정하게 마음을 나누는 일이 정말로 쉽지 않네. 마음을 주는 일마저 이렇게 어려워서야 앞으로 잘하는 일을 대체 무엇이라 설명해야 해. 이번 기회에 말해주고 싶다. 너를 아껴줄 사람은 너밖에 없다. 갈 사람은 가고 올 사람은 다시 오니까 사람 문제로 부디 감정 낭비 말자. 그냥 나 좋다는 사람 만나면서 말이다. 그냥 나 좋다는 사람 챙기자. 주기만 하는 사랑과 관심은 이제 그만하고 사랑도 충분히 받으면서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한 행태에 있어 좀 이기적이라도 괜찮다 말하고 싶다. 개인의 안위, 내 입장만을 우선시 여겨도 괜찮다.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각박한 세상을 헤쳐온 당신이기에 진짜 나답게 살아도 괜찮다.
부질없는 인간관계에 더 이상 힘 빼지 말기를 다시 한번 새기면서 남을 사람이라면 내 곁에 남아있을 것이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주체적인 삶으로 어떠한 흔들림에도 의연할 마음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다. 진정으로 스스로를 사랑하는 당신이 되었으면 한다. 불완전하지만 그래서 살아있는 나 자신을. 소중한 사람에겐 정말 소중히 대해줄 것. 어떤 관계든 세상에 당연한 관계는 없다고 생각한다. 우리가 이만큼 알고 지냈으니까 이렇게 편히 대해도 상관없겠지? 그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생각일까? 정작 본인이 같은 상황에 처하면 불같이 화를 낼 거면서. 모든 관계는 불완전하지만 유지될 수 있다. 아래 두 가지만 잘 지켜준다면 말이다. 첫째, 타인 간에는 일정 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잊지 않을 것. 둘째, 가까운 사이라도 경각심을 가지고 행동할 것. 이를 명심하고 살아가길 바란다. 그래야만 완전을 향해 끊임없이 선이라도 그을 수 있는 것이다. 오래 알고 지냈다고 해서 전부 오래된 관계라 부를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만큼 가까워졌으니 함부로 대해도 되겠지? 따위 생각은 어디서 흘러나온 걸까? 그 어떤 이유로도 감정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 좋은 사람이었기에, 당신을 그만큼 믿은 사람이었기에 몇 번의 무례함을 이해해 준 것뿐이다. 소중한 사람을 감정 쓰레기통처럼 대하지 마라. 에이, 그럴 수도 있지 하며 하나둘 쓰레기 말을 통 안에 집어넣다 보면 어느 순간 의미 없는 관계가 된다. 소중한 사람에게는 정말 소중하게 대해주어야 한다. 이렇게 대해도 무방한 사람이라 여기며 고충을 마음대로 털어놓아서는 안 된다. 소중한 사람과는 소중한 이야기만, 좋은 사람과는 좋은 말만 공유하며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어야 한다. 무엇보다 나의 호의를 권리로 여기는 사람 말고 그러한 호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자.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면서 살자.
마음대로 살자. 하고 싶은 대로 살자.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됐거나 이제 그만 내려놓아야 할 순간은 지켜야 할 사람이 생겼거나 죽음이 다다랐을 때뿐이니. 대신 그전까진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여행을 떠나자. 그리고 만남의 순간을 선물이라 여기며 후회 없이 아껴주자. 하지만 언젠가 내려놓아야 할 순간도 분명 찾아오겠지. 그런데도 또다시 행복해질 수 있으니. 단지 이전과 다른 행복으로, 다른 웃음으로, 다른 기쁨으로 어차피 행복은 당신과 함께일 테니. 하고 싶은 일 하면서 살자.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면서 살자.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된다. 꼭 행복부터 하자. 만나고 싶은 사람 단 한 명도 괜찮다. 거창하게 아니라 소박하게. 내가 좋아하는 일 하나라도 괜찮다. 중요한 건 어떻게 확실하게 행복해지느냐 하고자 하는 의지, 바로 그것이다. 관계를 이어가야 한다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기. 지금도 어리지만 지금보다 더 어렸을 때는 관계를 지키려 내 시간을 모조리 써버렸지 않나. 그러나 높이 쌓인 탑일수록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라 했던가. 그 노력을 모아 어떤 용도로 썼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될지 모르는데 말이다. 그러니까 삶이 부끄럽다는 거다. 누군가의 심기를 건드리는 일만큼 두려운 일이 없다. 만남 자체에서 행복을 느낀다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 나에게 만남이라는 정의는 그저 무사람들로부터 본심을 들키지 않는 것, 나아가 그 사람이 떠나가지 않도록 붙잡고 있는 것뿐이니 말이다. 그렇다면 나라는 존재를 무엇으로 정의 내려야 할까? 누군가를 만난다고 하기보다 만남을 지속하는 부류? 주체적인 마음을 가지지 못한 채 평생을 그렇게 주변인 신세를 면하지 못할 거다. 이래선 안 되겠다 싶었다. 껍데기로 그만 살고 싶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든 내 진심을 드러내보고 싶었다고 할까? 하지만 말처럼 쉽게 잘 안 되더라. 짜인 각본처럼 행동하는 것이 습관처럼 배인지라 사람들 앞에서는 그저 하하 호호 베테랑 익살꾼으로 살다 보면 본래의 모습이 무엇인지 헷갈리는 법이다. 빈 깡통 속엔 그렇게 자조적인 웃음만 가득 찼다.
만남을 지속하려고 더 이상 애쓰지 않을 것이다. 모두와 잘 지낼 수도 없을 뿐더러 그러한 삶은 매우 실속 없으니까. 이제는 조금 더 어른스러워지려 한다. 정말 당신을 사랑할 사람들을 찾길 바란다. 시간을 헛되이 묵혀두지 않도록 매일 자신을 철저히 아껴주길 바란다. 진짜 어른의 만남이란 가는 사람 붙잡지 않고 오는 사람 막지 않는 것. 반드시 걸러야 할 사람의 유형이 보이는 것. 대부분의 사람은 아군도 적군도 아님을 아는 것. 관계에서의 실망은 계절처럼 찾아오는 거라 여기며 순간의 감정에 오래된 관계를 망치지 않는 것. 정도를 지키며 행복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는 것. 나도 이제 누군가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고 싶다. 누군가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 중인 나에게 그렇다고 해서 무리하며 애쓰지 말고 삶의 의미를 찾아가되 어색한 사람이 되지 말고 남에게 너무 좋은 사람 말고 나에게 선량한 사람이 될 것. 인생의 우선순위를 나에게 두고 필요 이상의 관계에 힘쓰지 말자. 현재의 삶에 충실히 나를 사랑하자. 떳떳해져야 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아프지 말 것. 너무 힘이 들면 돌아와도 된다. 떳떳하지 않아도 이토록 소중한 당신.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하지 말 것. 인간관계에 너무 연연하지 말아야 한다. 떠날 사람은 아무리 붙잡아도 떠나게 돼 있다. 사람됨이 맞지 않는 사람이 꾸준히 대화를 이어간다고 한들 그것을 진정한 존중이라 볼 수 없다. 내게 올 사람은 어떻게 해서라도 오고 남을 사람은 어떻게 해서라도 남는다. 행복을 위해서는 타인에 대한 일부 불편한 사실도 차단해 주어야 한다. 적당한 기대와 질투, 그리고 사랑, 적당한 마음을 품는 건 행복을 위해 훌륭한 처세술이다. 관계의 바닥을 칠 때는 다른 의미로 기회라 생각하자. 진짜 내 사람만 남을 기회. 좋게 대해주면 만만하게 보고 못되게 굴면 욕을 먹는다. 관계는 여러모로 쓸모없다.
진정한 힐링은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것에 있다. 누군가와 대화를 시도하지 말고 파도치는 소리를 듣고 있자. 거절해도 될 때는 거절해도 됩니다. 거절해도 되는 상황인데 괜히 그 사람의 기분까지 살폈습니다. 마음은 또 무거워져서 손해를 보든 말든 그건 아무 상관없는 일이 돼버렸습니다. 정중히 사양하면 되는 일을 궁지에 몰린 것처럼 압박감에 시달립니다. 막무가내식의 부탁이 들어왔을 때 내적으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탁을 도대체 왜 하는 거야? 짜증나게 말이야. 하지만 미소 지으며 내색하지 않습니다. 덕분에 외적으로 영향력은 없지만 평판은 좋은 편에 속할 수 있습니다. 사려 깊은 사람, 마음씨 좋은 사람, 직장에서는 보기 드물게 성실한 청년이라는 칭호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 퍽이나 실용적이고 좋은 대우를 받았겠습니다. 그러는 동안 거절해도 될 일만 맡아왔습니다. 정작 자신에게 필요한 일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해야 될 일이 있으면서 아무것도 못하지 않나요? 퇴근이 없는 삶, 내 시간이 사라진 삶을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기 개발조차 소홀히 하게 되었는 건 아닌지요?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무너질 게 두려워 똥으로 쌓인 탑을 지키는데 여념이 없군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지 다 내팽개친 채 하루하루 살아가기 급급했습니다. 결국 나에게 불리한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나에게 좋지 못한 사람이 될 뿐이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하고 있는데 과연 누구에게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나의 삶이 사라지면 타인으로부터 정의 내려온 일련의 가치들은 아무짝에 쓸모 없어집니다. 울분이 쌓이지 않나요? 그다지 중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왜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합니까? 좋은 사람이 되는 법. 쉽진 않겠지만 나에게만 좋은 사람이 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의도적으로 타인에게 못된 사람이 되어가며 대조적으로 멀쩡한 자신을 발견하기도 하면서 말입니다. 나에게만 좋은 사람이 되는 법. 작심삼일처럼 시시때때로 이 문장을 붙잡고 살아가기로 합시다. 실천과 실천을 거듭 이어가 보면 어쩌면 나다움이 완성될지도 모릅니다.
인생에 도움되는 사람보단 편안한 사람. 인생에 도움이 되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다. 예전에는 내가 느끼기에 대단하다 혹은 멋지다 하는 사람들만 만나려고만 했다. 그들과 함께 있으면 내 인생조차 밝게 빛나 보일지 모른다는 환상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말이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 할수록 생기는 건 열등감, 무리해서 친해질수록 초라한 모습이 적연히 드러나 고개를 제대로 들 수 없었다. 타인을 향한 필요 이상의 관심은 결국 자신에게 독이 되어 찾아올 것임을 알면서도 그토록 관계의 빛을 강조했던 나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싶다. 내 사람들에게만 잘하자. 그 사람들처럼 되기에 나는 결코 전지전능하지 않으니까. 그 사람들처럼 될 시간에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에게 잘하는 게 좋겠다. 언제 변할지 모르는 게 사람의 마음이라고 하지 않은가? 잠시 얘기 좀 하자. 그러기엔 너무 바쁘게 산다. 각자 자신의 기준이 옳다 여기느라 바쁘게만 살아가는 중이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현재 남아있는 사람들, 더불어 나와 곧 친해질 사람들에게만 잘하는 게 어떨까? 잘 안 된 사람들은 애초부터 안 될 사람이었다 생각하며 잊어버리고 말이다. 오히려 여유로워진 관계 속에 새롭게 행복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갈 사람들 다 가고 남을 사람들밖에 없을 테니 그들에게 보다 많은 애정을 쏟을 수도 있을 것이다. 찬란하진 않아도 다른 면에서 충분히 소중한 사람들, 그들과 편안히 지낼 때 얼마나 행복한가. 아무 문제 없이 내일 끝내고 오롯이 마주하는 사람들, 얼마나 좋은가. 이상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어질러진 방을 치우는 것처럼 우리들의 관계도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작가의 말처럼 여러분도 바로 지금 주변에서 나를 힘들고 지치게 하는 관계들은 없는지 한 번쯤 생각하고 정리해보는 것은 어떠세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바로 나이니까요. 그럼 어제보다 한 뼘 더 행복한 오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상 책 읽는 베짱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